생강나무 꽃. 나는 우리 집에 얹혀 사는 집 아들이 마음에 들었다. 어떻게 하면 관심을 끌까 생각해낸 것이 닭싸움이다. 우리 집의 닭과 사내 집의 닭을 서로 붙여놓으면 관심을 끌 수 있을 것이다. 아니나 다를까 사내는 나의 행동에 성질을 낸다. 나는 미안한 마음에 감자를 쪄서 건네고자 했다. 어떤 말을 하며 전해주지? 생각 끝에 한다는 말이 네 집엔 이거 없지? 사내는 나 감자 안 먹는다. 너나 먹어라. 하며 내 손을 쳐내는 게 아닌가. 감자와 함께 나의 마음은 바닥에 떨어졌다. 그때부터 난 사내 집에 닭을 죽일 작정으로 쌈을 붙여놨다. 이놈의 닭 죽어라 죽어! 하며 닭싸움을 붙이고 있을 때였다. 사내 놈이 갑자기 달려와 우리 집의 닭을 막대기로 쳐 죽이는 것이 아닌가. 나는 깜짝 놀랐다. 사내 놈도 당황했는지 울음을 터뜨렸다. 나는 사내에게 이르지 않겠다고 안심시키며 다가간다는 것이 사내의 어깨를 밀고 말았다. 사내는 아무 저항 없이 뒤로 나자빠졌다. 나도 덩달아 사내 위로 나자빠졌다. 동백꽃이 흐드러진 곳에서. 강원도에서 동백꽃은 생강나무 꽃을 말한다고 합니다. 생강나무의 꽃말은 수줍음이라고 합니다.